네, 안녕하세요. 꿈입니다. 렉 많이 걸리죠? 렉이 많이 걸립니다. 근데 오늘따라 그만큼 렉이 걸리는 건 아닌데요. 일단은 내려갑시다. 어, 땅으로 켜야 되니까 네모난 하늘을 보다가 하, 이게 좀 오래됐죠, 이 노래가. 여왕의 교실. 제가 이게 누가 불렀더라? 그 그래, 려욱 려욱 그래 여우 려욱이 불렀던 불렀던 그래 불렀던. 일단 프레임이 꽤 좋네요. 프레임 이십삼 잘 지킵니다. 노래한다. 이제 야, 시작부터 이런 걸 주네. 나한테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제가. 야, 근데 왜 방송 중인데 왜 렉이 안 걸리지? 잠시만요. 어, 진짜 렉 안 걸려. 왜 이래 안 걸려? 어, 오늘 진짜 운 좋다. 일단 오, bedrock? 아, 진짜 이동 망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프레임 좀 충전합시다. 어, 어, 프레임 떨어진다, 프레임 떨어진다, 프레임 떨어진다, 프레임 충전! 이게 바로 프레임 충전이란 겁니다. 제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내일은 maybe tomorrow. 일단 음, 방송을 어, 좀 오래 찍을 겁니다. 오늘은 지금 어, 제가 방금 바로 다녀온 길이라서 제가 거기 어디 갔다 왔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바로 찍는 거라서 음, 그리고 이 노래 아, 아닐 겁니다. 이거 너무 긴가요? 다른 노래 틀게요. 음. 음. 이 노래 들으니까 렉 걸려. 네. 바람의 유령! 바람의 유령! 바람의 유령! 바람의 유령! 어, 네. 일단 봅시다. 음.
밤인가요? 일단 떼떼떼떼떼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왜요. 일단 난 좀 끌게요 노래. 음, 봅시다. 아. 같이! 너예, 너예. 띠로, 띠로! 알지? 과연 그럴까? 너 진짜 아름다울까? 어, 잠깐만! 너 화살! 내 화살 왜 막힘? 그 까만색인 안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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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치? 아무튼 제가 여기 잠깐만, 지금 부금이 나와서 좀 크게 말해야 됩니다. 큰 거 이해해 주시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프리카 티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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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녹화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부탁입니다. 이 노래 귀 기울이지 말고 좀 말에 귀 기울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구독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 녹화하는 방법을 댓글로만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일단 아, 옵티파인 없으니까 진짜 안 좋다. 일단 다음, 다음화는 옵티파인 가지고 올 건, 올, 올 수도 있습니다. 잠깐만! 아, 집 어떻게 가지? 집 좌표! 집 좌표 좀! 집 좌표! 집 좌표! 안 돼! 나의 집 좌표가! 집 좌표가 없어졌어요! 무조건 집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의 임무! 집을 나오나 무조건 집을 찾는다. 무조건 집을 찾는다. 집을! 무조건 찾는다! 아, 무조건 찾는다.
무조건 찾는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찾아야 됩니다. 어? 세게! 오샬롯! 하충자, 파워, 파워, 프레이 충전, 프레이 충전. 프레이, 프레이 충전. 아, 프레이 충전 안 돼. 야! 성거사! 좀 오래됐죠, 이 노래는? 이거 좀 오래됐을 겁니다. 잠깐만, 브금을 끌게요. 브금, 정말 짜증납니다. 브금이란 건, 브금이란 건 역시 그렇군요. 그런 거였습니다. 잠시만요. 음, 치료됐네. 제 매니저. 네, 매니저. 아프리카 티비를 아직 안 했는데 매니저는 있습니다. 아프리카 티비를 해야 매니저가 있지만 저는 아프리카 티비를 하기 전에 매니저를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매니저 지금 추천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 네. 지금 아프리카 티비가 안 되니까 추천, 추천. 추천이 안 되니까 그 유튜브에서는 좋아요로 음, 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 그 사람이 추, 그 좋아요를 달아주신 그, 그님, 음, 일단 스캅 연결하고 스캅 아이디 그런 거 좀 알려주시고요. 어, 집 찾았네요. 그렇다면 집을 찾았으니까 좀 좋은 일을 봅시다. 바람의 유량! 잠시만요. 조용히 해봐. 잠시만요. 지금 몇 분 찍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모르겠습니다. 자, 그냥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냥 시작할게요, 그냥. 아니, 몇 분 찍었는지 모르겠더라고. 음. 일단, 어, 오늘 그냥 맛보기, 맛보기 어때요? 맛보기, 그냥 맛보기로. 아, 죄송합니다. 지금, 지금, 오화인가? 오화 할 게 없네요. 아무튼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